70여 년의 세월을 예수님의 제자로 살며 유일하게 순교하지 않고 자연사를 경험했던 제자 요한. 그에게는 늘 사랑의 사도라는 말이 따라다니는데요. 사실 요한은 사랑과 어울리지 않는 제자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아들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셨을 정도로 그는 불같은 성격의 소유자였고, 사마리아인들이 자신들을 받아들여주지 않자 불을 내려달라고 예수님께 부탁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목에서도 요한은 야고보와 함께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게 해달라며 이기적인 욕망을 드러내기도 했는데요. 불같은 성격과 이기적인 욕망을 가졌던 그가 성년이 되어 기록한 요한복음에서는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았는데요. 최후의 만찬에서 예수님의 사랑하는 제자로, 대제사장의 뜰에 예수님과 동행했던 또 다른 한 제자로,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있던 사랑하는 제자로만 표현했을 뿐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무엇이 그를 변화시킨 것일까요? 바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고 도망갔지만 요한은 마지막까지 예수님 곁에 남아 십자가의 마지막 길을 동행한 유일한 제자였는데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의 마지막 모습을 생생하게 목격했던 요한은 마지막 호흡과 유언을 들으며 예수님의 목숨을 다한 사랑을 가장 가까이에서 경험했습니다. 자신의 어머니를 부탁하신 예수님의 유언을 따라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셨는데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름을 날리고 여기저기서 전도를 하며 영광스럽게 순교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요한은 예수님의 어머니를 모시고 있었습니다. 그는 유일하게 하나님을 사랑으로 정의하며 자신이 기록한 성경을 통해 80번이 넘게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했습니다. 밧모섬에서 유배 생활을 한 뒤 90세의 나이에 에베소로 돌아왔을 때도 요한은 혼자 걸을 수 없어 들것에 실려 나와 말씀을 전했는데요. 그 메시지 또한 사랑이었습니다.
우리의 아들 요한을 사랑의 사도로 변화시켰던 주님의 사랑, 그 사랑을 경험한 우리는 지금 어떻게 살고 있나요? 예수님을 위해 죽는 것도 귀한 일이지만 예수님을 위해 사는 것도 귀한 일입니다. 순교한 제자들과 달리 끝까지 살아내며 주님의 사랑을 이야기했던 살아있는 순교자 요한처럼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주를 위해 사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